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란씨 깔라만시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깔라만시 퓨레 1.3% 들어있는 250ml에 55kcal, 보나마나 당류 뭐 많이 들어있겠죠. 깔라만시라고 하는데 칼라만시라고 하기도 하고요. 요거는 뭐 귤 종류라고 그러는데 상당히 좀 작은데 시큼한 맛이 좀 상당히 강해서 호불호가 좀 많이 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GS25에서 치킨 뭐 조그만 거 하나 샀더니 그냥 좀 주더라고요. 동아 오츠카에서 나온 거구나. 자, 그 다음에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당류가 12g, 뭐 아주 뭐 음료수 중에서 뭐 많은 편은 아니죠. 뭐 탄산음료가 아닌 이상, 탄산수가 아닌 이상, 비타민이 꽤 250% 많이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비타민, 요거 같은 경우는 술에다가 많이 타서 드시게 되면은, 그 술의 쓴맛이 좀 사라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뭐 숙취하고는 상관없고, 숙취는 뭐 비타민 D가 좋은 거고, 요거는 뭐 비타민 C라고 돼 있는데, 자, 하여튼 오란씨 오래간만에 먹어보는데, 자, 모양도 많이 바뀐 것 같고요. 향은 뭐 귤 향이 살짝 나는 정도? 예, 요거 저기 아주 귤이 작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마셔볼까요? <laughs> 오렌지 맛은 맛인데 이거 진짜 저기 뭐야 이 뭐야 퓨레? 원액 뭐 그게 그냥 귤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뭐 이렇게 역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신 느낌이 납니다. 신 느낌이 나서 좀 보통 이렇게 오렌지 음료 먹으면 좀 단맛이 나잖아요. 약간 좀 레몬에이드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탄산은 그렇게 강하진 않고요. 예, 그냥 뭐 적당히 드실만 하긴 한데 신 거 안 좋아하시는 분 약간 좀 떡떠름한 느낌도 난다 그럴까? 예, 좀 그런 좀 독특한 음료수 되겠습니다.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편의점에서 판매되기도 하겠죠. 예, 하는데 GS25 가면은 그 닭 날개인가? 그거 하나 구입했더니 요거 하나 주더라고요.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나온 음료수 들어가 있는데 깔라만시, 하여튼 뭐 비타민 C가 많다는 그런 음료수인데 비타민 C 회복할 때 드시는 데는 좋을 것 같은데 맛적으로는 조금 레모네이드 같으면서 약간 텁텁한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음료수니까요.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깔라만시, 연예인들이 많이 먹어서 몸에 좋다 생각하는데 뭐 비타민 A는 뭐 딱히 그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하여튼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톡 쏘는 새콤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